선생님, 근데 이곳에는 예쁜 집이 있어요.
네, 새 집도 달려 있고 이게 황토로만 지은 황토집인데요.
네. 네.
또 구들장에서 이제 불도 떼는 아주 특별한
오.
어우.
집입니다. 이게 100% 황토로만 지은 집입니다.
아, 100% 황토.
이곳을 찾은 이들에게 여유 있는 하룻밤을 제공할 황토 펜션. 관광객에게 인기 만점이라고 합니다.
아, 이렇게 장작불을 떼는 곳을 자주 못 봤거든요.
그렇죠.
아, 신기하네요.
네, 지금은 이제 구들장을 못 안 쓰니까.
네.
그런데 저희는 이 집을 지면서 이 구들장에서 자면 옛날 농촌에서 그렇게 허리가 휘도록 일하고도 구들장 방에 딱 큰하게 자면은 다 피로가 풀려버렸어요.
그러면
또 주부들이 이렇게 앉아서 불을 떼면 그렇게 주부 건강에 좋답니다. 이게 불을 안 떼봤죠.
저는 안 떼봤어요.
예. <laughs> 근데 이 불맛이 그 뭐 보일러 불이나 이런 전기 장판하고는 전혀 다른 불맛입니다.
불맛.
네. 그래서 제가 난생 처음으로요, 장작불을 뗀 구들장에서 휴식을 취해봤는데요.
아, 간만에 등도 지지고 살겠다. <laughs>
찜질방에서 지지는 것보다요, 훨씬 더 좋더라고요.
아주 편안해 보이네요.
자, 이곳엔 황토 펜션뿐만 아니라 초가 펜션도 있는데요. 정말 아담하죠?
조상들이 살던 초가 삼간 집이에요. 이런 집 보셨어요?
아, 초가 아니요. 저는 민속촌에서나 볼 만한 초가집인데요.
못 봤죠? <laughs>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여기는 우리 옛날 그 조상들이 이제 창고로 쓴 헛간.
네. 아, 헛간.
예, 저기 이제 나락가마도 있고 방아 찍는 것도 있고 그 저기 보면 또 이제 큰 방앗간, 이거 방앗간이에요.
네. 네.
방아 찍고 하는 그들.
아,
그리고 이 자체가 하나의 테마가 되니까 굉장히 즐거워하고 애들도 좋아하고 그래요.
애들도 더 많이 배울 것 같아요.
그러면요, 많이 배우지.